안녕하세요. 높은산에입니다. 사월 십이일 금요일, 어, 오늘은 간단하게 한 여섯 품종 소개시켜 봅니다. 남산관, 문수봉, 금종, 홍원, 사천왕, 어, 일본 춘란 도산금, 어, 이렇게 여섯 품종 한번 소개시켜 봅니다. 어, 한 분 한 분 차근히 보시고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. 어, 늘 높은산에 관심 감사합니다. 어, 일 번, 어, 요 일 번은 남산관입니다. 어, 어제 올렸던 게 아니고 어제 그보다 조금 더 자기 좋은 남산관을 또 이렇게 또 하나 준비했습니다. 어, 요거는, 어, 자기 어제 거보다 조금 더 좋습니다. 남산관 한 초, 어, 십오에 영구, 십오에 영구, 어, 가격은 백오십만 원입니다. 요 남산관은 여전히 인기가 많은 품종입니다. 요즘 봄이 되니까네, 어, 난초 가격들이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. 어, 우리도 서양화 집에 가가지고 난초 구하기가 참 힘들어요. 그래도 요것도 어제 두 분 구해와 가지고 어제 하나 올리고, 어, 오늘 또 하나 올려봅니다. 요 뿌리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요 무늬도 아주 요 또 이쁩니다. 난초 상태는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. 어, 또 뿌리를 이렇게 한번 들어보았습니다. 뿌리, 뿌리 가닥수는 상당히 많고, 또 요 신화가 하나 또 잘 달려 가지고 크고 있습니다. 요 신화에 또 새 뿌리도 이렇게 하나 잘 내리고 있습니다. 난초는 병징 하나 없이 깔끔합니다. 또 이런 남산관 또 하나 또 구입하시어 또 하나 배양해 보시기 바랍니다. 남산관 한 초, 어, 십오에 영구, 십오에 영구, 어, 가격은 백오십만 원입니다.
이 번.
감사합니다. 어, 이 번은 요 또 문수봉 요 두 촉을 또 준비해 보았습니다. 어, 문수봉이 여기 자기 좋습니다. 건강미도 철철 넘쳐 흐르고, 어, 아주 자기 괜찮은 문수봉도 두 촉을 또 구해 보았습니다. 복륜복색 중에서는 문수봉이 그래도 뭐 최고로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. 어, 사이즈도 괜찮고, 어, 신화도 이렇게 지금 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. 문수봉 두 촉 이십에 영구, 이십에 영구, 요, 요것도 가격은 백오십만 원입니다. 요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. 문수봉 두 촉 또 뿌리 한번 들어보았습니다. 뿌리는 뭐 나무랄 데 없이 흠 잡고 이럴 데가 없습니다. 요 신화도 완전히 요 대빠이 굵게 하나 지금 붙어 있습니다.
단하게 지금 신화가 지금 이렇게 하나 붙어 가지고 이렇게 또 올여름을 넘기려고 이렇게 하나 올라 있습니다. 이 올 신화는 완전 상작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. 한 이 년만 배양하면은 요 충분히 꽃 달 수 있는 그런 작이 될 것 같습니다. 문수봉 두 촉, 이십에 영구, 이십에 영구, 가격은 백오십만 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
삼 번.
어, 삼 번은 요 황화두화 금종 요 일 점 오 촉짜리 한 개 올려봅니다. 어, 어제는 한 촉짜리를 올렸는데 오늘은 또 일 점 오 촉짜리 또 하나 올려봅니다. 어, 금종은 어, 황화두화 중에서는 어, 오리지널 진대의 어, 황두입니다. 어, 금종만큼 예쁘고 어, 색상이 음, 진성인 황두는 금종밖에 없습니다. 금종 일 점 오 촉 십에 영육, 십에 영육, 가격은 삼십만 원입니다. 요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.
어, 금,
금종 어, 요렇습니다. 요 지금 제가 요 코리스 소독을 다 해가지고 어, 이렇게 또 새로 심었다가 오늘 분갈이, 분갈이 하면서 어, 또 이렇게 촬영한다고 한번 들어보았습니다. 여기 지금 노래에 묻었던 거는 어, 요 식재 어, 잔재물입니다. 뿌리가 그래 싹 좋지는 않습니다. 좋지는 않아도 뭐 신화 생산하고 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. 금종 일 점 오 초, 어, 십에 영육, 가격은 삼십만 원입니다.
사 번은
감사합니다. 어, 홍화, 홍원입니다. 홍원. 어, 홍원은 이 엄청 고가에 어, 거래된 어, 그런 홍화입니다. 저도 홍원을 어, 엄청 고가에 예전에 구입해 가지고 많이 키워봤습니다. 어, 홍원 한 촉, 어, 십오에 일 점 일, 십오에 일 점 일, 가격은 육십오만 원입니다. 홍원은 아직 그 가격을 조금씩 물고 있습니다. 어, 홍화 중에 그래도 홍원은 인기가 참 좋습니다. 어, 홍원 한 촉 일 점 오에 일, 일 점 오, 십오에 일 점 일, 가격 육십오만 원입니다. 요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.
어,
건강하고 짱짱한 홍원입니다. 어, 요, 여기 뿌리도 아주 나무랄 데 없이 깔끔하게 좋습니다. 신화도 아주 요 든실하게 하나 잘 달려 있습니다. 어, 요것도 요 한쪽에서 신화가 이마에 굵게 붙기가 힘든데 이렇게 잘 붙어 있습니다. 어, 요 오늘 갖고 온 난초들은 우리 소장가가 난초를 참 배양을 잘 하시는 분입니다. 그 뿌리가 다 이렇게 좋습니다. 어, 어, 홍원 한 촉 일 점 십오에 일 점 일, 가격은 육십오만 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
어,
오 번은 요 사천왕입니다. 사천왕 또 좀 작은 종자 하나 또 구입해 가지고 또 이렇게 한번 올려봅니다.
어, 중투 중에는 어, 또 요 아가씨나 사천왕이나 어, 가격은 비슷하게 또 물고 이래 나갑니다. 요 사천왕도 요 굉장히 요 고급스러운 그런 품종입니다. 중투, 사천왕 중투 두 촉 십이 점 오에 영칠오, 어, 사이즈는 십이 점 오에 영칠오입니다. 가격은 육십이만 원입니다. 어, 요 두 촉에 요 신화가 하나 지금 잘 달려가 지금 올려오고 있습니다. 이것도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. 음, 사천왕도 이렇게 한번 들어보았습니다. 어, 무늬가라는 아주 예쁩니다. 어, 뿌리는 요 이렇게 뿌리도 깔끔합니다. 뿌리, 긴 뿌리 다섯 개에 짧은 뿌리 하나. 어, 요 반대쪽에도 여기도 지금 신화가 지금 하나 형성이 되고 요래 있습니다. 있고 또 요 신화가 또 현재 또 지금 또 자라가 있고, 여기 또 크면서 어, 요 반대도 신화가 요 움직이가 같이 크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됩니다. 요 올 가을 되면은 요 좀 작지만은 요 네 촉이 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됩니다. 가을 대가 두 촉 두 촉 나누어서 배양하셔도 아마 될 겁니다. 어, 종자 번식은 어, 좀 띄가지고 이렇게 번식을 해도 어, 괜찮습니다. 사천왕 두 촉 십이 점 오에 영칠오, 가격 육십이만 원입니다.
어, 육 번.
감사합니다. 어, 육 번은 일본 춘란 삼반복색 도산금입니다. 어, 이 삼반복색 중에서는 일본 춘란 도산금이 아주 어, 명화입니다. 요즘은 어, 뭐 한국 춘란, 일본 춘란, 중국 춘란 크게 따질 거 없습니다. 그냥 삼국 통일로 어, 반려식물로 키우기 때문에 어, 큰 어, 그런 의미는 없습니다. 요즘 예쁘고 좋은 것만 키우면 됩니다. 도산금은 아주 화려하고 이쁩니다. 여기 나중에 꽃 사진 자료 첨부하겠습니다. 요 뿌리 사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어, 도산금 일단 틀어보았습니다.
어, 뿌리가 뭐 허예 그리 좋지는 않아도 약간 어, 이게 뭐 비로질 때문에 좀 탄화 현상이 있어도 다 단단합니다. 뿌리가. 어, 요 신화도 요 깔끔하고 어, 난초는 아주 건강합니다. 도산금 어, 여기 요 두 촉에 어, 요 뒤에 종대 두 개 있습니다. 어, 그럼 이 점 오 촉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. 어, 뭐 요 세 촉으로 쳐도 되는데 촉수는 큰 의미가 없고 어, 요런 게 있다고 그냥 소개시켜 드립니다. 도산금 이 점 오 촉 이십에 영칠오, 이십에 영칠오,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.
어, 칠만 원 가지고 요 잘 배양하시면은 예쁜 삼반복색 도산금을 한번 피워 어, 당연한 부분에 전시에 출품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늘 높은 산에를 구독해 주신 구독자님 어, 감사합니다. 어, 오늘 또 이렇게 조금 늦은 밤에 내일 물량을 일찍 찍어 놓고 어, 조금 일찍 올리고 어, 또 잡니다. 저는 어, 내일 또 난초 구하러 또 장거리 나가기 때문에 어, 오늘 구입하시는 거는 어, 다음 주 월요일 날 배송해 드리겠습니다. 어, 늘 높은 산에를 구독해 주신 구독자님 감사합니다. 어, 또 새로운 구독자님이 점점 늘고 있습니다. 어, 구독, 좋아요 꼭꼭 좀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